네, 억대 연봉의 BJ까지 등장하는 등 개인 인터넷 방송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방송은 돈 욕심에 점점 더 선정적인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데요. 단속이 거의 없이 방치되고 있습니다. 정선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개인 인터넷 방송 사이트. 젊은 여성 BJ들의 영상이 가득합니다. 인기 순으로 정렬하자 대부분 선정적인 성인 콘텐츠. 시청자들이 주는 돈에 따라 속옷을 벗는 등 미션을 수행합니다. 무심코 이런 방송을 보게 된 시청자는 거북합니다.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퇴폐 업소 같은 데 가서 해야 할 행동들 있잖아요. 뭐 이렇게 야한 행동들을 꺼림낌이 없이 이렇게 막 보여주고, 예, 그런 게 방송에 나가고.
간단한 실명 인증만 하면 들어갈 수 있어 미성년자의 접근 가능성이 큰데다 스마트폰 앱으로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리 감독은 거의 되지 않는 상황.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개인 방송에 시정을 요구한 건수는 126건으로 같은 기간 대형 개인 인터넷 방송사가 자체 적발한 93만여 건과 비교조차 어려운 실정입니다. 정부가 선정적인 개인 인터넷 방송을 계속 방치한다면 건전한 방송산업 발전은 점점 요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연합뉴스TV 정선미입니다.